자, 갑니다. 깬다. 아. 남고 상향됐어요. 남고로 1라 먹을 수 있습니다. 악한 다음으로 세요. 하백보다 더 세, 1단계 상대로는.
1단계 시작해볼까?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리버 진짜 많이 뽑을 수 있죠. 유산 많이 하면 두 자릿수 가능하지.
더 이상 돌아갈 곳은 없어. 이젠 정말 업그레이드뿐이야.
초반에 편식각 잘 나오더니 벌처랑 뮤탈 두 개도 안 필요하네. 처음에 나온 6개 빼고 안 나왔구만.
1단계 시작해볼까?
이론적으로 유산을 5명이 할 수 있으니까 유니크 시민 10마리, 거기다가 뭐 스타쉽, 인디, 자리업적, 뭐 삼지옥불, 천년 이런 거를 다 생으로 해낸다면 16마리, 거기다 리버를 또 생으로 몇 개씩 뽑아주면 20마리 또 가능하겠죠. 이론적으로. 리버 1stack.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좋아. 연두색이니까 남구 안 합칠게요. 남구 셋. 촉수가 나와 있어서 유나인 할 수 있을 것 같아.
1단계 시작해볼까?
여자 고스트 모으고.
아, 남고 4마리? 5? 거기다 템플러 있어서 라인 막으면서 이거 됩니다, 이거? 드디어? 드디어 자리 협정을 하나요? 지금 시민도 아껴놓고 있고 여자 고스트 한 마리 있는데다 촉수 있어서 디스트릭트 9도 가능할 것 같아. 물 많이 마셔서 달라진 점 있나요? 조금 있어요. 일단은 피부 결 같은 게 조금 좋아졌고, 그리고 만성 피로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조금 줄었어요. 그냥 막 만사가 귀찮고 몸이 맨날 찌뿌둥하고 그랬는데 그런 거 좀 줄었어요. 몸이 좀 가볍다? 그리고 배변 활동도 잘 되고 기존보다. 제일 많이 달라진 점은 화장실을 많이 가요.
2단계도 달려보실까?
<laughs> 화장실을 자주 가고, 또 물 많이 마시면 또 내가 이거를 물 마셔야 된다 이런 영상에서 봤던 거는, 물을 이렇게 자주 마실수록 밥을 먹기 전에 물을 마시면 어느 정도의 포만감이 빨리 오기 때문에 살이 빠진다 라고 했는데, 나는 물 마시기 시작한 후로 살이 쪘어.
1단계 시작해볼까?
사람마다 이제 생활 패턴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그래요. 저는 그 부분은 효과를 못 봤어요. 이거로 자리마다 차별을 좀 줄이려면 자리 미션 매직을 다른 미션에 필요한 매직으로 바꿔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남고를 역으로, 다크를 스카웃으로. 모르겠어요. 일단 남자 고스트로 유지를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알 수 없지만 있다고 하기 때문에 이유를 알 수 없는데 무조건 바꿔야 된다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이유가 있대요. 남고로 굳이 하는 이유가 있대. 자, 일단은 5마리, 여자 고스트 2마리 나와있고, 여고 하나에다가 아비터 촉수 1개씩 더 나와주면, 아, 여거는 다 나왔고.
2단계도 달려보실까?
1단계 시작해볼까?
촉수, 어? 이러면 D9 성공이죠? 아비터 2개 뽑으면 되는데 20라인 뽑을 수 있으니까. 자, 자력적도 2마리 남았고요. 남고 하나? D9이랑 다 하겠는데 이거? 자력적이랑? 마나미야 어서오고요. 어서오시게. 남고가 뭐하느라 그렇게 바쁘시단.
2단계도 달려보실까?
1단계 시작해볼까?
아, 성운을 받으시옵소서. 자리합 아비터까지 나왔습니다. 와, 대박. 바로 달성할게요 그냥. 1? 뭐야. 아, 돈 뺏겼어. 아, 멍청이. 발키리 진짜 이제 클리어만 하면 되는데.
탱크. 내가 탱크를 합쳤나? 돈으로 가서 탱크를 뽑아. M.
1단계 시작해볼까?
2단계도 달려보실까?
아, 되게 안 나온다. 나왔다. 아, 야, 야, 잠깐만요. <laughs> 아니, dragoon 합치면 어떡해, 멍청아. 급했어. 마음이 급했어. Devourer 있으니까, 이거 발키리 들어가고. 일단 Starship. 와. 와! 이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Zergling Marine. Normal Dragoon 뽑고 Reaver 팔고 이취하고. 아, Rapid가 좋을까 핵이 좋을까? 둘 중에 하나 나와주면 어쨌든 둘 중에 하나 나오면 좋은데, 이거는 epic 업적을 하기 위해서 아칸을 남겨놓는 선택지가 더 나을 것 같고요. 현재 unique는 7개. Magic normal Dragoon 나와야 되거든요. Normal Dragoon. 아니면은 그냥 Reaver를 팔아버리고 빨리 하는 방법도 있긴 해. 그러면 이제 시민을 하나 써야 된다는 건데 쓰자. 시민을 하나 쓰고 렌타디의 유산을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접근을 해봅시다. Normal Dragoon 빨리 뽑아야 되거든. 지금 24라운드 시작이라서 좀 있으면. 됐어.
1단계 시작해볼까?
2단계도 달려보실까?
돈도 뺏겼고, 이렇게 되면은 Templar가 3개? 아잉, 좋지 않은데. Reaver 일단 하나 합치자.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아, 큰일났다.
아비터. 아, 없니? 레이스. 와, 이런 젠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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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templar만 나와. 큰일 났네. 레이스 있고요. 발키리. 아이고, 이취해야 되는데. 아, templar만 나온다. 야마토. 가보자. 될 것 같아. 가배. 이취하려면은 마린이랑 저글링 필요하거든요. 지금 유니크 시민 한 마리밖에 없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해. 이취를 하면은 그 뭐야, 천년은 거의 무조건이고 에픽 업적도 가능해집니다.
1단계 시작해볼까?
2단계도 달려보실까?
그래서 파벳 안 합치고 냅두고. 악령 황생령님 안녕하세요. 좋았다. 아, 미치겠네. 한번 해봅시다. 렌타디의 유산. 에픽 업적 준비 끝. Rare 2개. 아, Alien Predator는 낚시였습니다. Rare 4개. 이치부터 할까? 아, 애매한데. 나 이걸로 못 버티거든? 아, 이게, 여기는 버틸 수 있네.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이거 주황 색깔 믿고 가자. 아니지, 보라 색깔 믿고 가자. 보라 색깔이 해줄 거야. 나 이거 합쳐야 돼. 어쩔 수 없어. 야, 장난하냐? 아, 미치겠네.
1단계 시작해볼까?
2단계도 달려보실까?
아니요, 유산 재료는 개수만 맞추면 되는데, 아, 이런 발키리도 합쳐야지. 어쩔 수 없습니다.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오케이, 나도 이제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어. 근데 아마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이거. 시민 일단 돈으로 들어갈게요. 제발 보라색 빨리 렌타디의 유산을 해주세요. 해줘. 유니크 시민을 달라고. 레어 2개. 아, 갈색. 와, 이 조합 개 그냥 사망조합이죠? 그나마 템플러가 3마리인데 아칸도 2마리가 있고, 저거 유니크로 버텨야 되거든요. 저는 돈으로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이거 최대한 많이 뽑고 손해를 안 보려면은 레어를 남겨놓는 것보다 돈으로 들어가는 게 더 효율적이기 때문이고요. 레어 지금 이렇게 하면 3개, 레어 3개, 레어 8개 뽑아야 되죠. 유니크는 8마리 다 있고요. 아, 어떻게 핵에다가 지옥불이 있어가지고 보라색이 반드시 해줘야 돼, 렌타디의 유산을.
1단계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2단계도 달려보실까?
다른 사람들은 다 죽어가요. 나는 어떻게든 버텨질 것 같긴 한데 나도 모르겠다. 근데 그래, 얘들아, 합은 4개지. 유산 아직 아무도 못했어요. 스카웃이 팝에 엄청 많이 나온다. 자력적도 아니고. 노멀부터 유니크까지 8888입니다. 노멀 8개, 매직 8개, 레어 8개, 유니크 8개, 8888. 총 32마리 모으는 거예요. 둘, 셋, 넷, 여섯. 레어 2개, 레어 2개, 매직 노멀. 일단 레어 2개부터. 일단 유산을 하게 되면은 저는 이치가 되면서 바람직한 결과가 나올 겁니다. Normal, magic, rare, unique 전부 8개씩이에요. 아, 지금, 다 죽었네. 확실히 지옥불이나 그런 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
1단계 시작해볼까?
2단계로 달려보실까?
좋았어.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다행히도 릴레이가 됐다. 파벳이 3개 못 합치고, 파벳이 4개. 어? 보라색이 렌타디의 유산을 해줬습니다. 저도 이어받아 볼게요. Rare가 현재 몇 개입니까? 6, 7개죠? Rare 하나 더 띄워야 돼. 매직 파벳이나 스카웃을 합칠 순 없고 epic 업적 재료라서. 매직은 충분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쵸? 매직은 충분히 많아. Rare 하나 띄우고 normal만 만들면 돼. 됐어. Normal만 3개, 5개. 유산을 한 다음에 미리 하위 타워부터 합쳐 올라가면서 2치를 먼저 노려보고, 그 다음에 이제 2치가 되면은 이제 unique 합치기 시작할 겁니다. 아, 뭐야.
1단계 시작해볼까?
2단계로 달려보실까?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Normal 필요하죠? 길막 no no에 합치고, 뭔가 뇌정지가 격하게 몰려오는데. 히드라. Templar 진짜 와, 장난 아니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뭐 없니? Marine이랑 zergling?
Nuclear launch detected.
이렇게 해놓고
어머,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점드라를 못 먹었거든요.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에이, lair 안 겹치네. 나이스.
많이 써도 괜찮아.
촉수 디파 들어가시고
1단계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2단계도 달려보실까?
많이 써도 괜찮아.
래피드. 오리버는 안돼. 오리버는 안되고 템플러까지 합쳐놓고.
많이 써도 괜찮아.
오케이, 오래피드 됐다. 됐고 리버로 들어가서
내일 가면 좋을 것.
저는 돈을 안 뺏깁니다. 절대로. 일부러 막 뺏기는 그런 선택은 하지 않아요. 아, 근데 이미 뺏겼었구나. 아, 이런 멍청이. <laughs> 맞아, 아까 뺏겼었어. 생각해보니까. 와우! 아, 오래피도 화끈하구만. 자리 업적하고 클리어. 남남남남남남남남 남남남남. 아, 아주 좋았어. 레벨업님 감사합니다. 아, 렌타디의 요산 아주 달달했어요. 팡! 팡팡!
렌타디 클리어. 왕고.
아, 2인 클. 오래피드. 후. 아, 마지막에 래피드로 역전하면서, 와, 정말 힘든 게임이었다. 아, 그리피님 별풍선 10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